아, 아, 오늘 날씨 좋다. 안녕하세요, TOPTUBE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품 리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제품은 자전거 도난 경보기 뇌울림 삼 점 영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편리한 부분이, 자전거 도로에서 잠시 화장실을 가려고 자전거를 잠시 세워놓고 갔다 왔을 때 리모컨으로 잠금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마음 편하게 갔다 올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고요. 또 이제 보급을 하려고 중간중간에 편의점이나 가게 같은 데를 갔다 올 경우가 있는데 잠금 버튼을 누르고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어차피 그렇게 거리가 가까운 곳에서는 어, 경고음이 들리기 때문에 도난 방지에도 효과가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자물쇠인데, 이 자물쇠도 경보기 기능이 있어서 살짝 터치를 했을 때는 경고음이 들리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자물쇠인데, 자물쇠를 사실 가지고 다니는 것도 귀찮고 부피도 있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어, 자전거에다가 설치만 해놓고 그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마음 편하게 잠깐 잠깐 다녀오실 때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가 오거나 그럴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아이피 육십오 최고 방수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어, 물에 담가 놓고 제품을 작동시켜도 작동이 된다고 하네요. 정품을 구매를 하시면 무상으로 일 년 동안 에이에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꼭 무무익선이라는 정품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체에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고요. 십 개월 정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거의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교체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배터리 교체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거의 건들지 않게 되면은 경고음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어, 배터리는 확실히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경보기 이렇게 본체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리모컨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는데 어, 무게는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정말 가볍고요. 뭐 이 정도면은 자전거에 매달아 놓고 다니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의 무게입니다. 크기는 손바닥 크기와 비교를 해보시면 그렇게 크지 않는 크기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리모컨이 진짜 어, 삼만 원대 제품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여기 잠금 버튼, 해제 버튼, 또 알림, 자전거 알림을 통해서 자전거 위치를 파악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버튼인 것 같고, 고정할 수 있는 케이블 타이, 그리고 여기 이제 자전거에 부착할 수 있는 스티커 같은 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 작동 설-, 설명은 이쪽 큐알코드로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제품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대한 안 보이는 곳에 설치를 해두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안장 밑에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런 식으로 경보기를 넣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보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넣으셔서 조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똑같이 조여주시고 남은 선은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설치는 끝났고요. 어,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안으로 경보기가 잘 들어가 있죠. 경보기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것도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나고요. 제 생각에는 이 안장 밑에 설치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도 전혀 이질감이 없고, 물론 취향에 맞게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종 모양을 누르면 어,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거는 위치를 찾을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잠금 버튼을 누르고 한번 살짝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처음에 터치를 했을 때 일단 일 차 경고음이 들리고요. 한번 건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일 차 경보음이 들리고, 두 번째 건드렸을 때는 본격적인 알람이 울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알람이 울리면 이걸로 해제를 해주시면 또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뷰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가격도 삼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도 전혀 이질감도 없고 편의점이나 화장실을 다녀오실 때도 어, 불안한 마음 없이 다녀오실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